자, 이제부터는 운동량에 대해서 배울 거야. 운동량 상당히 중요하다. 보면은 배구공이 날아오면 받지만 볼링공이 날아오면 받지 않는다. 뭔가 질량과 관계 있는 것 같고, 볼링공이 살살 다가오면 받는다. 또 속도와 관계 있는 것 같지. 그러니까 질량이 크고 속도가 크면 뭔가 있다. 이게 에너지와는 또 다른 개념인데 그걸 바로 운동량이라고 한다. 질량이 크고 속도가 빠를수록 운동량 P로 하고 벡터고 MV 질량 곱하기 속도, 그래서 킬로그램 미터 per sec라고 단위를 만들었어. 그래서 이제 F는 MA 식이고 그 A는 델타 T분의 델타 V라고 할 수 있는데 결국에는 이제 이 식과 이 식을 잘 조합하면 F 델타 T는 M 델타 V가 나오기도 해. 이제 MV가 운동량이라면 M 델타 V는 운동량의 변화량이다. 델타 P고 나중 운동량 빼기 처음 운동량이다. 결론은 어떤 물체에 F를 일정 시간 동안 가하면 그 물체의 운동량을 변한다. 그리고 이제부터 F 델타 T를 충격량이라고 부를 거다. 충격량은 I고 I는 델타 P이다. 그러니까 일정한 힘을 일정한 시간 동안 가하면 운동량이 변한다. 이게 힘. 그래서 우리가 최종식 I 충격량은 F 일정한 힘을 어떤 힘을 델타 T 시간 동안 가하면 그것이 바로 운동량의 변화량이고 그거는 M 델타 V라고 쓸 수 있다. 그러니까 F 델타 T만큼 운동량이 변한다. 물체에 가해진 충격량만큼 물체의 운동량이 변한다. 그래서 뉴턴 sec 또는 이제 킬로그램 미터 per sec 제곱 곱하기 S 또 킬로그램 미터 per sec 이렇게 식을 단위를 유추할 수 있어. 이제 그 운동량 그리고 시간 그래프에서 이 기울기의 의미가 무엇인지 한번 알아보기 위해 단위를 이렇게 써봤어. 킬로그램 미터 per sec를 sec로 나누면은 킬로그램 곱하기 미터 per sec 제곱인데 이것은 MA가 되는 거야. F는 MA. 그래서 뉴턴이 되는 거지, 뉴턴. 그래서 2번에서 정확히 보면은 델타 T분의 델타 P, 델타 P는 우리가 알다시피 F 델타 T는 델타 P라고 알고 있잖아. 결국에 이 기울기는 힘을 뜻하는 거였어. 그리고 이제 F의 새로운 정의다. 단위 시간당 운동량의 변화량. F의 새로운 정의는 단위 시간당 운동량의 변화량. 즉 F는 델타 T분의 델타 P이기 때문에 단위 시간당 운동량의 변화가 힘이라고 할 수가 있지. 이번에는 F하고 T 그래프인데 이 면적의 의미가 뭘까? 이제 면적은 F 델타 T다. 알다시피 F 델타 T는 FA이므로 어떤 시간 동안 하면 운동량의 변화량은 충격량이다. 면적만큼 운동량이 변한다. 면적은 운동량의 변화량이다. 에서도 봤던 PT 그래프이고 결국에는 이 기울기가 힘을 뜻하는 것을 나타내고 있어. 기울기가 델타 T분의 델타 P, 델타 T분의 델타 P이기 때문에 F를 뜻해. F는 F의 새로운 정의, 단위 시간당 운동량의 변화량. 단위 시간당 운동량의 변화량이 힘이라는 걸 알고 있으면 단위 시간당 운동량의 변화량인 이 기울기가 바로 힘을 나타낸다. F 델타 T는 델타 P.
그리고 항상 나오는 그 충격력에 대한 건데 충돌 시간과 관련된 거. 이렇게 두 개의 다이알이 있는데 하나는 시멘트, 하나는 방석에 떨어지고 H를 떨어져. 그럼 보면은 이제 충돌 직전 V는 자유낙하기 때문에 루트 2GH로 똑같아. 질량도 같다. 근데 충돌 직전에 그래서 충돌 직전에 P는 MV가 같다라고 할 수 있어. 충돌 이후에도 정지하기 때문에 결국 충돌 시 받는 충격력은 충격력 델타 P I는 같다는 걸 알 수 있어. 근데 이쪽은 깨지고 이쪽은 살아나고 그 이유는 뭘까? 바로 이제 I는 델타 P는 F 델타 T에서 이제 시멘트에 떨어지는 경우에는 그 시간이 접촉하는 시간이 짧아. 대신 그 힘이 커. 그리고 방석에는 접촉하는 시간이 길기 때문에 그 충격력이 작게 작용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100N을 1초 동안 받느냐 아니면 1N을 100초 동안 받느냐의 차이가 있다는 거지. 그래서 이제 FT 그래프가 또 나왔어. 면적은 그 충격량에 대해서 뜨면인데, 그래서 이제 S1, S2에서 충격량은 똑같아. 그러니까 운동량의 변화량이지. 0이 됐으니까. 같지만, 이제 보면은 받는 충격력이 다르다는 걸 알 수 있어. 자, 그리고 높은 곳에서 뛰어내릴 때 무릎을 굽히는 것 또는 구르는 것 모두 다 지면과 접촉 시간을 늘리기 위함이다. 그렇게 늘린 만큼 충격력이 줄어, 늘린 만큼 충격력은 감소하기 때문에. 같은 충격량을 받지만 길어지는 시간만큼 충격력이 작아지기 때문이다. 이제 높이 점프할 때 무릎을 이제 굽히면서 뛰는 이유가 있어. 안 굽히고 뛰면 더 아니 안 올라가. 그 이유는 이제 결국 운동량을 생기게 해서 이렇게 점프하는 건데, 그래서 운동량의 변화량은 F 델타 T잖아. 근데 이제 내가 줄 수 있는 힘은 똑같아. 근데 그 지면과 접촉 시간이 증가함으로써 운동량의 변화량이 커. 그래서 운동량 나중 P가 크게 돼. 그래서 나중 V 속도가 크게 되지. 그러니까 지면에서 발이 떨어지는 순간에 속도가 크게 된다는 말이야. 예시는 뭐 많아. 장총과 권총이 있는데 같은 힘을 나타낸다고 쳐도 이 총알의 이 길이를 이렇게 힘을 받는 건 F 델타 T와 또 총알이 겨우 이 정도 F 델타 T 시간 동안 받는 것 중에 이쪽 이렇게 더 받는 게 이제 그 운동량의 변화량이 크고 이제 충격량이 크기 때문에 같은 힘으로 발사해도 장총이 총알에 더 큰 충격량을 가함으로 발사될 때 속도가 더 크다.